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말씀 창세기 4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61페이지 창세기 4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61페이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눈으로 따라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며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 또 옥에 갇힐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자, 요셉이 이제 보디발의 그 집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근데 거기에 바로의 두 관원장이 함께 갇히면서 이제 꿈의 이야기로 이제 말씀이 전화되고 있습니다. 결국 그 꿈을 이제 요셉이 해석해 주면서 이런 고백을 하죠. 해석은 누구께 있나이다? 하나님께 있나이다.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즉 꿈과 해석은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얘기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애굽, 즉 세상의 혈혈단신으로 정말 떨어졌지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반복되는 말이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형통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요셉의 모습의 비결이 오늘 말씀 속에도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꿈입니다. 꿈. 꿈. 바로는 꿈이 있었기에 바로 애굽에 홀로, 세상에 홀로 떨어졌지만 거기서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 수 있었음을 얘기하죠. 물론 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일장춘몽과 같이 헛된 꿈을 표현할 때도 많이 사용되는 게 꿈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 지금 요셉에게 나타난 꿈의 현상들은 단순히 일장춘몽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미래를 보는 지혜요, 위로부터 오는 지혜. 저는 이걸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바로 이 꿈으로 표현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아, 이거 뭐 꿈을 꿔가지고 이런 일이 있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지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꿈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시는 지혜, 그 꿈 때문에, 그 비전 때문에 그 애굽에서의 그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큰 근거가 되는 것이 꿈이라는 것이죠. 이걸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소망, 여러분. 소망 없는 삶은 그것은 인생에 있어서 정말 불행한 것입니다. 단테의 신곡인가에 그런 얘기가 나온다잖아요. 그 지옥을 들어가기 전에 그 입구에다 이렇게 써있다. 이제부터는 이 자리는 소망이 없는 곳이다. 여러분, 지옥이 뭡니까? 바로 소망을 갖지 않은 것이 지옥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요셉에게 이 소망은 바로 위로부터는 지혜요, 또한 미래를 꿈꾸는 지혜로도 나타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꿈, 위로부터의 비전으로 우리가 무장하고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여러분 성경을 읽는 이유가 뭘까요? 성경을 읽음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꿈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는 지혜를 얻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꿈을 우리 삶 속에 말씀과 기도와 예배와 우리 삶을 통해 실천해 나갈 때 그 꿈을 하나님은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그 꿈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짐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요셉이 17살에 형제로부터 정말 따돌림을 당하고 팔림을 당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30에 이제 국무총리가 됐는데 이렇게 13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 때를 기다리며 꿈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비전을 가지고 살아왔음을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꿈과 해몽은 단순한 꿈과 해몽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특별한 수단임을 오늘 말씀은 얘기합니다. 그를 통해서 해몽을 통해서 미래를 여는 능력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얘기하죠. 8절에 요셉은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이제 바로의 꿈까지 해석하는 41장을 가면 그 꿈을 해석하는 것을 성령이 감동된 것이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꿈은 일장춘몽, 잠깐 꾸는 악몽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과 같은 것, 그것이 바로 꿈임을 얘기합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저는 그러면서 위로부터 오는 지혜, 성경에 나오는 축복의 지혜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야고보서 3장 15절 이하 보면 두 가지의 지혜가 있죠. 땅 위의 지혜요, 정욕의 지혜요, 귀신의 것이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악한 일을 잇는 그런 지혜, 땅의 지혜라면 3장 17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결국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는 그런 아름다운 지혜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로, 말씀이 바로 위로부터 오는 지혜예요. 또 우리가 갖는 소망의 기도의 제목이 위로부터 오는 지혜임을 기억하며 그 지혜를 가지고 꿈을 가지고 이겨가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 하나가 바로 다니엘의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니엘의 지혜는 무엇인가? 여러분, 다니엘이 그 느부갓네살 왕에 가서 이제 준비 과정에 있었을 때 왕으로부터 오는 수많은 그 좋은 음식들을 거절하고 자신은 채식을 먹겠습니다 결단하고 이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었죠. 결국 다니엘서 1장 18절 이하를 보면 느부갓네살 왕 앞에 갔을 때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는 우리 1장 20절 우리 함께 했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모든 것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의 박수와 술객보다 몇 배나? 10배나 나은 줄 아니라. 이렇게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이 그 좋은 음식을, 그것도 제사에 쓰여졌던, 이방 제사에 쓰였던 음식을 먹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채식으로 내가 나를 채우리라 결단했을 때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위로부터는 지혜를 주셨고 그 지혜는 그 시대의 박사들보다 10배나 더한 지혜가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것이 위로부터는 지혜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렇듯 말씀의 지혜, 위로부터는 요셉에 이루어지는 꿈과 같은 지혜, 소망의 지혜를 우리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품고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 우리 490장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여러분, 그 내용을 보면 단순히 일장 춘몽의 꿈이 아닙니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은 어떤 것입니까? 밤과 아침에 계시로 나에게 보여주는, 계시는 단순한 꿈이 아니라 소망인 거예요. 미래를 보여주는 희망이 되는 겁니다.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또 2절을 가면 그 꿈은 어떤 꿈입니까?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는 꿈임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우리 정말 뭐랄까 닳고 닳은 인생이 될수록 우리는 꿈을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적어도 자녀들을 위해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여러분 꿈을 가지고 기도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우리 490장 찬송하겠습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찾지 말고 앞에 보고 우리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요셉의 꿈이 나의 꿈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 받게 하소서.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 장차 큰 은혜, 장차 큰 은혜 받을 겨니 나의 놀라운 정녕 이루어져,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 앞길 환하게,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 나는 내 믿음 지키리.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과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아멘. 주기도문 다 함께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